이월 이십삼일 매일의 불씨 일과 함께 오는 능력. 고린도전서 사 장 십 절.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지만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약하나 여러분은 강합니다. 여러분은 영광을 누리고 있으나 우리는 천대를 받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하나님은 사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비율은 구십구 퍼센트의 하나님의 능력과 일 퍼센트의 사람의 능력입니다. 여호수아가 정복될 온 땅의 경계에 섰을 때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 일이 맡겨지면 일을 완수할 방법도 역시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 지혜, 권능을 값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할 능력이 있는 것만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 이상으로 더 하라고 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모자라는 부분을 채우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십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가용한 능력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몸의 근육의 힘뿐이었습니다. 그들은 피라미드를 건축하고 수에즈와 파나마 운하를 팠으며 체력만으로 산맥을 통과하는 도로를 건설하였습니다. 세계의 칠 대 불가사의는 체력의 본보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야생의 힘이 아닌 새로운 동력에 의해 존재하게 된 수천 개의 현대의 불가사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른 동력을 사용한다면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교회는 너무나 자주 학문, 박식함, 천재성, 이론과 철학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우리는 지적인 방법으로는 세계를 복음화할 수 없습니다. 수세기 동안 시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교회 성장은 각계각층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복음의 단순한 메시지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무 많은 짐을 우리에게 지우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의 도움으로 할 수 있는 것 이상의 일을 우리에게 요구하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의 말뿐만 아니라 내가 입을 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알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하십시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그러므로 오늘 그분이 당신을 인도하는 대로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멘.
참고성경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 네 평생에 아무도 네 앞에 설 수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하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시편 오십일 편 십오 절. 오 주여, 주께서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께 대한 찬양을 전하리이다. 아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오신 뒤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의 맨끝 지역까지 이르러 나를 위한 증인들이 되리라 하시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자들을 당황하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고 하나님께서 강력한 것들을 당황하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셨으며. 아멘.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모든 기도와 간구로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며 모든 성도들을 위해 모든 인내와 간구로 그 일에 깨어있고 또 나를 위해서는 주께서 내게 말하는 것을 허락하사 내가 담대히 입을 열어 복음의 신비를 알리도록 기도하라. 이 일을 위해 네가 결박에 매인 대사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이 상황 속에서 네가 말해야만 하는 대로 담대히 말하도록 기도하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내 입술을 열어 주십시오. 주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내 입술로 전파하렵니다. 이런 마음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